This out 나는 정상수.
왜 반말하는데 이 씨발놈아. 반말하지 말라고 이 씨발놈아. 내 아냐고 이 개새끼야 이 씨발놈아. 개 존만한 씹새끼가 지기뿌라 이 씨발놈이. 씨. 됐습니다. 어이씨. 아, 트림이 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이걸 먹다 보면. 예? 아니, 먹다 보면 트림이 나올 수도 있는 거지. 예? 아니, 니그는 뭐 먹으면서 트림 안 해? 이거 음식이니까 먹다 보면 트림이 나올 수도 있는 거지. 어? 아니, 이게 음식이니까 니그는 음식 먹고 트림 안 하나? 니그는 음식 먹고 트림 안 하냐고. 아니, 라면 국물을 왜 자꾸 보여달라고 하는 건데 라면 국물 봐서 뭐 하려고? 아니, 라면 국물을 왜 보여? 변태야? 변태가 라면 국물을 봐서 뭐 하게? 그냥 국물인데 변태가니? 변태가 라면 국물을 왜 자꾸 보여달라고 하는데 국물 봐서 뭐 하게? 라면 국물 봐서 뭐 하게? 아, 씨발. 됐나? 아니, 라면 국물을 봐서 뭐 하려고? 아, 진짜. 니그 진짜, 내 면, 진짜, 내랑 다 한 번씩 까볼래, 현피, 진짜. 니그. 어? 니그 내랑 현피 한 번씩 까볼래, 진짜로. 어? 니그 나 진짜 내랑 한 번씩 까볼래, 진짜. 지금 여기 이 방에 들어와 있는 새끼들. 어? 한 번 까볼래, 진짜로. 한 번 뜰까, 진짜. 진짜 한 번씩 뜰까, 진짜, 이 씨발 새끼야.